와, 이게 지금 샤시 에어가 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수리를 좀 해야 됩니다. 지금 이게 삭아 가지고 오래돼 가지고, 예, 요거를 좀 해야 됩니다. 아, 이거 뭐 날씨는 덥고 오늘 지금 아침에 벌써 몇 도 뛸까? 벌써 33도가 아침에. 야, 날씨가 진짜 어제는 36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이거를 잘라볼까? 이거 형님 잘라볼까?
잘라봐.
그래야 조금 유격이 있어가지고, 그제? 요거 요 정도만 잘라놔주고, 그러고 지금 빵꾸가 여기 났거든요. 요거 맞지 형님?
그거 맞는데 이제 그 밑에 거, 어이, 더 밑으로.
요게 자르고 이마에 자를까?
오케이.
그래 좀. 야, 이 되겠나 이거? 이 삭아갖고 이 큰일 난데. 어? 아, 이거 호수가 이 샤시가 지금 싹 됐다. 이게 샤시가 임대를 해온 샤시거든요. 근데 이게 상태가 별로 안 좋아. 아, 요거는 이런 게 있으면 안 되잖아. 살짝 라이터하고 살짝 이거 주고
거기서 그 위에까지.
이마에 잘라요.
더 위에.
일단 요거 자르고, 이게 금방 같이 이래야 되니까 여기
아니, 더 위에. 금이 그거에 가 있어요.
괜찮을까? 좀 더 자를까? 좀 더 자를까? 예, 됐어요.
됐.
요 우리 같이 근무하시는 이 고수 형님이 됐다네. 라이터 좀 찢을까?
아니.
그냥 할까요? 그냥. 오케이. 자, 그러고 에이, 이게 손베리도 장갑 끼고 하는 게 안 된다. 그래가지고 딱 끼우고 오케이. 그럼 이게 한번 딱 들어가면 이게 안 빠지거든요. 이걸 보고 이제 그냥 원터치라고 하는데 이거 정확한 이름이 뭐지?
원터치.
확실합니까?
확실합니다.
확실합니까? 알았어. <laughs> 이게 뺄 때는 이제 요거를 지금 여기 보면 간격이 조금 있죠. 요 뺄 때는 이게 만약에 들어가 있으면 뺄 때는 어떻게 빼냐? 요거를 양쪽을 이렇게 여기 들어갔죠? 나오고 여기 똑딱 똑딱. 이게 뺄 때는 만약에 여기를 빼야 된다 이러면은 양쪽을 탁 당겨 가지고 쫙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에어 호스나 그 다음에 이제 집에 그 저기 우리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님들은 집에 보면 정수기 쓰죠. 정수기에 보면 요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정수기에. 형님 집에도 정수기 요거 물 요거 호수에 요런 거 들어가 있지.
예.
예. 요게 여러모로 에어도 이게 쓰지만은 정수기 같은 거, 예, 연결시키고 호스 연결시키고 이런 데 많이 씁니다. 이게 또 사이즈가 얇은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고 이거보다 또 더 큰 것도 있거든요. 근데 아주 유용하게 이게 안 빠집니다. 이게 엄청 강해 가지고, 예, 이런 것도 하나 또 하는 거 하나 찍어 봤습니다. 요거는 이따가 테이프를
되나?
가오든가
안 가도 됩니다.
안 해도 되겠습니까?
예.
타이를 안 그러면 타이 가오 갖고 이거 한번 묶어줄까?
그 한번 묶여 있으니까.
요거 묶여 있으니 괜찮겠지?
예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